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한 일주일 전에 물을 주고 온 싸리버섯 얼마큼 컸는지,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러 가는 중 요. 아, 그리고 지금 주말에 비가 온다 했는데 저희 동네는 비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아침에 뉴스 보니까 서해안에는 지금 비가 온다고 하는데 저희 동네는 비가 안 온다는 점. 고로 올해 싸리버섯 망할 수 있다는 점. 아, 이 비가 꼭 오길 바랬는데 그거 뭐 또 안 되는 건 또 어쩔 수 없으니 일단 확인 한번 해보면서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. 요 포인트 다 올라왔습니다. 다 올라왔는데 다 올라왔는데 다 올라왔는데 올라오긴 이 근방부터 시작되는데 이 근방부터 <laughs> 시작되는데 왜 안 보이는 거야? 이런. 어랍쇼. 뭐야? 어? <laughs> 이 근방인데 어디 갔을까? 따갔을까 누가? 털렸습니다. 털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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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털렸어. 근데 이렇게 깨끗하게 채취해 갔나 이거를? 야, 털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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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씨. 아, 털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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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틀렸어. <laughs> 다 틀렸어. 아, 씨.
어처구니가 또 없네. 아, 이런, 이런, <laughs> 와, 털렸어. 제가 물을 줬다 해도 오늘이 딱 일주일 되는 날인데 채취해 갈 수 있는 양이 크기로는 절대로 자라지 않았을 텐데, 얘네들이 그 조그만 것들을 다 채취해 간단 말이야? 와, 대단하네. 와, 씨. 털렸어, 털렸어, 털렸어. 털렸어. 아, 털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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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맥이 쫙 빠지네. 어우, 씨, 털렸어. 아, 씨. 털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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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털었습니다. 싹 털었어. 이 정도면은 한두 분이 오신 건 아니고, 한 분은 요쪽, 또 한 분은 이쪽, 또 한 분은 저쪽 밑에 해서 전투적으로 밀고 나가면서 싹쓸이 산행을 하지 않았나, 제가 봤을 때. 야, 씨. 뭐 채취하는 건 채취하는 건데 걔네들이 채취해 갈 만큼의 크기로 절대로 자라지 않았을 거라 생각하는데, 아, 이렇게 싹쓸이를 해가나? 어? <laughs> 아, 씨. 뭐 그치만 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것이니 다른 포인트 잘 지켜야겠습니다. 아, 이렇게, 아, 씨. 뭐 어찌됐건 저찌됐건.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아, 씨. 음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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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써.
뭐 어찌됐건 저찌됐건 다른 분들이 채취해 갔으니 어쩔 수 없고, 내일부터는 또 전투적으로다가 산행을 해 봐야겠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시간이 한 12시 정도 됐는데 슬슬 이쪽도 하늘이 지금 흐릿흐릿해지는 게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고, 제발 간절히 비가 왔으면 좋겠고, 또 비가 와야 또 저뿐만 아니라 이 버섯 산행 정말 1년 기다리신 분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으실 것 같은데, 서로를 위해서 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신데 또 이런 산행 와서 버섯도 발견하면 기분 좋고, 또 채취해서 지인들하고 또 힘든 이야기 하면서 얘기하면서 술 한잔 하면서 버섯 볶아 가면서 이런 산행을 하기 위해서는 <laughs> 빨리 비가 와야 된다는. 근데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, 뭐 여튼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서 좀 앉았다가 <laughs> 가야겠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여기서 영상도 편집하고 그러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<laughs>